안녕하세요. 제가 뭘 하나 같이 공유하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음, 이 아크릴로 만든 건데, 이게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원래 이게 편의점 담배 케이스였던 건가 그럴 거예요. 아마 이게 고물로 들어와 가지고 제가 요 안쪽에 있는 칸막이들을 다 잘랐어요. 자르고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바람막이 잠바 팔 부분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붙여 가지고 쓴 건데, 이게 한 삼 년 정도 썼을 거예요 아마. 이, 이거 있으면은 여름에 그라인더 하실 때 괜찮아요. 음, 이게 그러니까 보호안경이 없어도 돼요. 지금 이 보호안경이 없어도 이렇게 안에 내부가 이렇게 생겼고, 여 위에도 아크릴로 전 다 막혀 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팔을 넣고 이제 그라인더를 잡으시면 돼요. 이제 팔을 넣고 이렇게 그라인더를 잡아 가지고 자르시면 되는데, 음, 제 얼굴로는 안 튀겨요. 제 얼굴로는 안 튀기고, 음, 이게 지금 반팔 입은 상황에서도 이 바람막이 그 잠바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음, 장갑만 끼시면 뭐 별 뭐 따갑고 그런 건 없어요. 하나씩 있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거 공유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요거는 좀 작아요. 이 상황보다 좀 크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요새 아크릴이 안 들어와 가지고 큰 아크릴들이, 큰 아크릴들 들어오면은 제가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, 지금 조만간에 이제 코로나 다 끝나면 아크릴들이 고물상으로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그게 큰 것들이 많더라고요. 어, 그런 걸로 만들어 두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